요즘 네이버나 인스타에서 음식 사진 보면 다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카메라로 여러 음식 보이게 구도 잡고 쨍하게 보정한 사진들. 근데 제 주변에 이런 사진은 거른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로 투표를 해봤습니다. 좋은 카메라로 각 잡고 찍은 사진과 폰으로 자연스럽게 찍은 사진 중에 뭐가 더 좋은지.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반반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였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과장된 사진에 질렸기 때문입니다. 저도 예전에 인플루언서 광고를 진행해 본 적이 있는데 그릇이 꽉 찰 정도로 내용물을 채워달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사진을 보고 방문했는데 실제로는 다르니까 실망을 하는 거죠. 이런 경험들로 인해 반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맛보다는 마케팅에 집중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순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 가게를 발견한 건 마케팅 때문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런 거에 관심 없고 맛에만 집중하는 장인 사장님을 원하는 거죠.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냐? 좋은 카메라 놔두고 폰으로 어설프게 찍으란 거냐? 아닙니다. 플레이스 대표 사진에서 중요한 건 장비가 아니라 가게에 와야 할 이유입니다. 우리 매장은 네이버에서 항상 다른 가게와 같이 보이죠. 고객이 특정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여러 가게 중에 선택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단순히 클릭만을 위해 자극적인 썸네일을 걸어놓으면 낚시라고 생각해서 방문으로 이어지지 않겠죠. 제가 지금부터 매출 올리는 대표 사진 설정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고객이 우리 가게에 와야 할 이유를 한 줄로 적어보는 겁니다. 사진이라는 생각은 아예 잊고 우리 매장의 가장 강력한 강점을 글로 적어보세요. 제일 좋은 방법은 단골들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 번 재방문하는 이유야말로 우리 가게의 가장 큰 강점일 테니까요. 우리 가게에 와야 할 한 가지 이유를 적었다면 이제는 이걸 잘 표현할 수 있는 연출 방법을 고민하셔야 합니다. 한 줄로 적은 핵심 강점을 어떻게 사진 한 장으로 보여줄지 고민해보세요. 잘 모르겠다고요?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짬뽕 전문점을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우리 가게에 와야 할 이유가 건더기가 푸짐한 짬뽕이라면 이걸 잘 보여주는 근접샷이 좋겠죠. 삼십 년 경력의 셰프가 강점이라면 여경래 셰프님 감성으로 꼬셔야죠. 매운 짬뽕이 킥이다. 그럼 이렇게 보기만 해도 땀이 나게 만들어야 합니다. 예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브런치집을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플레이팅이 강점이라면 음식의 디테일이 돋보이는 근접사진. 모임하기 좋은 공간이라면 넓은 테이블에 다양한 메뉴가 깔린 전체샷. view가 좋은 곳이라면 음식 사진을 찍되 배경의 view가 잘 보여야겠죠.